발빠른 투자 정보, 손쉬운 주식 투자, 5스타 톡방 오늘도 활짝 열려 있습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샵 3232로 문자 보내주세요. 11월 13일 수요일 증시 마감 상황부터 확인해 볼까요? 먼저 하락 출발한 코스피가 장중 1%에 가까운 하락세를 기록, 내림세를 이어가다 2122포인트로 마감했습니다. 장 초반 혼조세를 보였던 코스닥도 이내 내림세로 전환, 약세 이어가다 661포인트로 마감했습니다. 계속해서 투자 주체별 매매 동향 살펴보겠습니다. 코스피, 코스닥 양시장 모두 개인은 매수를, 외국인과 기관은 동반 매도세를 보이면서 지수 하락을 이끌었습니다. 지금부터 변동성 장세에서 수익을 남겨줄 5스타의 요일별 맞춤 전략 전해드리겠습니다. 매주 수요일은 수익에 수익을 더해주는 분이죠. 정확한 기업 분석으로 실패 없는 투자를 보여주는 이상훈 대표와 함께 오늘장 마감 상황은 물론 또 내일장 전략까지 꼼꼼하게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상훈입니다.
네, 오늘 양시장 모두 하락 마감했는데요. 5스타 톡방 분위기 어땠나요?
네, 일단 시장이 조정이 깊어지다 보니까 방 분위기가 조금 무거웠는데요. 그나마 종목별 움직임이 조금 활발하게 움직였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공개 추천드렸던 종목이죠. 전일 두산 퓨어셀이라는 종목이 아침부터 갭상승을 기록, 장중한때 8,000원 돌파해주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어쨌든 이런 몇 개의 개별 종목들 위주로 해서 매매를 해드렸기 때문에 분위기는 그나마 지수 조정에도 불구하고 괜찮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이 시장의 약세 속에서 오늘은 어떤 종목들이 강세를 기록했을까요? 시장의 주목을 받은 특징 업종도 전해주시죠.
네, 금요일은 정치 테마주죠. 특히 이낙연 총리 관련주도 연결이 된 관련 종목 군단들이 하나둘씩 또 움직임이 강하게 나타났습니다. 특히 오늘 바른 테크놀로지가 또 이낙연 총리 관련주로 급부상이 되면서 장중한때 상한가에 들어가는 모습이 나타났지만 결국 막판에는 상한가에서 무너졌고요. 또 예전부터 이미 이낙연 총리로 알려졌던 종목들이죠. 난선 알루미늄을 비롯해서 남화토건 이러한 종목 군단들이 오늘 또다시 강세를 보이면서 일부 종목들은 신고가를 기록했지만 역시 앞에 말씀드렸던 바른 테크놀로지가 상한가에 무너지면서 이들 종목들도 대부분 고가선의 양선 일봉이 나타났기 때문에 추격 매수하신 분들이라면 조금 손실이 발생될 수 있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쨌든 이러한 정치 관련 테마주들은요, 여러분들이 지금 시점에서 추격 매수하기보다는 이미 많이 올랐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는 일단 좀 관망을 해주고, 반대로 만약에 이 물량을 갖고 있다면은 물량을 좀 정리하는 쪽으로, 다시 말해서 수익을 챙겨주는 전략 쪽으로 병행해달라, 이렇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내일장 성공적인 투자를 위해서는 어떤 대응책을 세워나가야 될까요? 증시 체크포인트와 전략도 전해주시죠.
네, 일단 지금 보면은 뭐 외부적으로는 미국과 중국 간의 무역 협상 1단계죠. 일단 마무리가 안 됐습니다. 설령 이것이 1단계가 뭐 도장을 찍는다 하더라도 제가 봤을 때는 우리 증시를 비롯해서 글로벌 증시는 선반영이 되었기 때문에 그것보다는 새로운 모멘텀이 좀 나와줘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특히 내일이죠. 우리 시장은 11월 옵션 만기를 일단 대기하고 있습니다. 일단 11월 옵션 만기, 즉 내일까지 외국인들의 옵션 포지션을 살펴보면요. 거래소 시장 기준으로 해서 2150원 이상에서는 손실이 발생되는 포지션을 분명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결국 지금 시장에서, 즉 내일도 2150선을 돌파하기는 어렵다 하는 쪽에 무게중심을 두시면 되겠고요. 특히 내일 꼭 체크해야 될 것이 바로 현물과 선물의 basis입니다. 만약 이 basis가 backwardation을 기록하거나 basis가 좁혀진다면은 프로그램 매도가 1,000억에서 2,000억이 일시로 나올 수 있다는 점을 염두에 두시고, 일단 현물과 선물의 basis가 contango를 유지하느냐, backwardation으로 전환되느냐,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지속 체크해달라는 점을 명심해 두시기 바랍니다. 어쨌든 내일도 일단 지수는 추가적인 조정 쪽에 염두에 두시면 되겠고요. 일부 개별 종목 쪽에 집중하시고 현금은 최소 30%는 유지해달라 당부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화 연결 감사합니다. 이상원 대표를 포함한 5스타의 자세한 투자 전략은 유튜브 SBS CNBC 증권과 그리고 카카오톡 채널 SBS CNBC 5스타를 통해서도 만나볼 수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바랍니다. 그리고 연말 연초 실패 없는 투자 전략을 선사할 5스타의 무료 증권 강연회가 12월 7일 진행됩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026938-2071번으로 문의해 주세요. 든든한 주식 파트너 5스타와 함께 언제나 성공 투자하시길 바랍니다.